일단 1과 2에서 B가 다 반응했고 1에서 생성물의 질량이 21W로 했으니까 1번 실험부터 볼게요. A, 4B, 3C, 2D 전반후 15W, 16W였는데 B가 다 모두 반응하니까 16W가 사라지고 1번의 생성물 전체 질량이 21W니까 얘는 5W가 많이 없어졌겠죠. 그래서 10W, 0, 21W. 근데 이때 얘를 A몰이라고 한다면 얘는 3A몰이죠. 그리고 1대 4니까 얘는 4A몰이 될 겁니다. 1대 5니까 얘는 5A몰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2A몰이고 얘가 5A몰이니까 남아있는 반응물의 양 2A분의 생성물의 양 5A 해서 2분의 5가 3이 된 거지. 그럼 2분의 5가 3이라면 무엇이 2가 될까? 계산을 하시면 3분의 5가 되거든요. 그럼 다시 2번 A, 4B, 3C, 2D 전반후 10W, XW. 어쨌든 얘도 2번 실험도 B가 모두 반응을 할 거니까 B가 다 없어질 거란 말이지. 그때 얘를 아예 몰수로 계산을 해버릴게요. 아까 5W를 A라고 했으니까 10W는 2A몰이고 그럼 여기는 2A몰이 있는 거네. 근데 얘는 몰라. B라고 할게요. 1대 4로 없애야 되니까 얘 B 다 없어지면 얘는 4분의 B가 없어지겠지. 얘는 그러면은 4분의 5B가 생기겠죠. 2A 마이너스 4분의 B, 얘는 4분의 5B. 계산을 하면 2A 마이너스 4분의 B 분의 4분의 5B가 3분의 5가 나와야 되고요. 얘 계산을 하시면 4분의 15B는 10A 마이너스 4분의 5B가 될 거고, 넘기면 10A는 5B가 되죠. 따라서 B는 2A. 그러면 얘는 2A 몰이었으니까 얘 절반이죠. 그래서 8이다 라는 거고, 그럼 3번 실험도 볼게요. A, 4B, 3C, 2D 전반후 10W고 48W다 라고 한다면 얘가 10W를 다 쓰고 얘는 5대 16이었으니까 32W, 얘는 42W가 생기겠죠. 없어지고 16W, 얘는 42W. 그럼 얘는 총 21W 5A 몰이었으니까 얘는 10A 몰이고 16W 4A 몰이죠. 그러면 얘는 4A분의 10A, 2분의 5죠. 그러니까 3이랑 똑같겠지. 그래서 8 더하기 3은 11 됩니다.